빰빠밤 빠바바밤 빠밤. 석춘이와 석희의 기차로 떠나는 세계여행. 오빠 오빠 우리 오늘 세계여행 가는 거야? 웅웅. 이곳은 세계 방방곡곡을 기차로 여행할 수 있는 스테이션이야. 이런 곳에 안 와봤지, 석희야? 정말 정말 멋있다. 어? 안녕하세요, 역장 아저씨. 반갑습니다. 저는 석춘이라고 하고요. 여기는 제 동생 석희예요. 어허허, 그래 반갑구나. 아주 똘망똘망하게 생겼구나. 우리 기차역은 파리, 런던, 베를린, 뉴욕, 베이징에 갈 수 있는 티켓이 있단다. 저쪽 창구에 가서 티켓을 구매하자고. 자, 따라와. 이야, 멋진 티켓들이다. 음, 크로아상이 맛있는 파리. 왕실 경비대가 멋있는 영국. 소시지의 나라 독일. 브루클린 다리가 멋진 뉴욕. 팬다들이 사는 베이징. 오빠, 오빠, 나는 나는 소시지 먹으러 독일로 갈 거예요. 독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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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일로. <laughs> 독일 티켓! 독일로 가자! 나는 안내방송을 하러 가봐야겠어. 자, 이렇게 버튼을 누르고
기차가 출발합니다.
녹음을 하면 돼.
기차가 출발합니다. 석춘아, 석희야, 기차가 출발해. 석춘아, 석희야, 기차가 출발해.
와, 역장님의 안내방송을 듣고 사람들이 움직여. 아, 정말 신기하다. 이야, 기차도 출발해. 이야, 커브도 아주 멋있게 도는구나.
석희야, 너 시간 읽을 줄 알아? 무슨 소리? 오빠 나 엄청 똑똑해. 다 알아, 다 알아. 그럼 음, 이렇게 바꾸고 이렇게 요렇게 하면 이건 몇 시인지 알아? 치, 세 시 삼십 분. 어, 역시 내 동생 칭찬해. 아주 칭찬해. 대견스러워. 어, 뭐, 뭐지? 이건 무슨 소리지? 어, 철로에 무슨, 어, 저건 뭐지? 오빠, 저기 봐봐요. 어? 마인크래프트의 침공이에요. 아! 마인크래프트의 블록들이 레일을 막고 있어. 이러다가 이 기차역이 모두 파괴될지도 몰라. 안 돼. 으, 기차가 움직이질 못해. 내가 나설 차례인 것 같아. 으, 파워, 에너지, 울트라 간다. 으, 자, 이야, 초고열 용광로. 자, 역장님, 기차를 수리해 주세요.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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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륵. 석춘이 덕분에 많이 망가지진 않았다. 석춘이와 석희가 없었다면 정말 큰일이 날 뻔했구나. 고맙구나. 별 말씀을요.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저는 토이왕 석춘이니까요. <laughs> 역장님 덕분에 좋은 구경도 하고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자, 그럼 우린 이만 기차 타러 가겠습니다. 친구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로 토이왕의 슈퍼파워를 만들어주세요. 안녕!